강하고 담대하라, 이 말씀은 성경 여러 곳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다윗이 아들 솔로몬 왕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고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어린 아들 솔로몬에게 다윗이 용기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그를 격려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여호수아서 1장 5절로 9절에도 보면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내가 모세에게 준 율법을 지키며 어디로 가든지 네가 형통하게 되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을 하고 그렇게 살면은 내 길이 평탄하게 되고 내가 형통하게 되리라고 했습니다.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리라고 했습니다. 또한 또 한 곳을 더 보게 되면은 이사야 41장 10절에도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여러분 다 암송하시지요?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희를 붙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이렇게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또 하나님이 꼭 같이 주시는 말씀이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실 때는 어딘가 모르게 위축되어 있고 두려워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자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도 모세가 죽고 자신이 개혁을 맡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할 때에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도 웃시야 왕이 죽고 나라가 혼란스러울 때 하나님이 그를 구국의 선지자로 세우실 때에 감히 자기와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이 나라를 바르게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 때문에 두려움이 앞섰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고 용기와 희망을 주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삶에 자신이 없고 미래가 두려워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염려와 근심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하시는 말씀은 바로 이 말씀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너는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들도 때로는 두려움이 있고 낙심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지? 앞날을 생각하면 마음이 무겁고 두려움이 엄습해 올 수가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믿음으로 산다고 말을 하고 성도님들 앞에서 믿음으로 살으라고 큰 소리로 설교는 해도 저도 때로는 삶이 두렵고 겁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나도 은퇴를 눈앞에 두고 보니 은퇴 후에 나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남들처럼 많은 보험도 든 것이 없고 모아놓은 재산도 하나도 없습니다. 막상 은퇴를 하게 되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막연한 생각에 두려움이 올 때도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알아보셔도 됩니다. 예금에 놓은 통장은 없습니다. 제가 무슨 별도로 따로 떼놓은 돈도 없습니다. 앞으로 살아갈 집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교회에서 저에 대한 예우를 잘해줄 거라 기대할 입장도 아닙니다. 누구보다도 우리 교회 사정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저의 은퇴 대책을 세워줄 수도 없다고 봅니다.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하면은 어떤 때는 잠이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저에게 이 말씀으로 위로하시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손목사야, 두려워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아니하리라. 이 말씀이 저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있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고 들에 핀 들꽃도 하나님이 입혀주시는데 내가 왜 걱정을 해야 하는가? 그러면서 나 스스로를 질책하곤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를 위하여 하는 설교가 되기도 하고 나와 같이 미래가 불투명하신 분들을 위해서 하는 설교도 되기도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조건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하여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또 놀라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기 솔로몬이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야 하는 일입니다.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으나 하나님이 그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심으로 그 일을 아들 솔로몬이 이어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 왕이 그 일을 하려니 너무 두려웠던 것입니다. 아버지도 못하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겠는가? 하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 말고 이 일을 하라. 내가 이 일을 다 마칠 때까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떠나지 않고 너를 버리지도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니 솔로몬이 용기와 위로를 받게 된 겁니다. 결국은 성전공사는 솔로몬을 통하여 완공하게 되었고 솔로몬이 성전 봉헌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그 일이 성취가 되도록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나 혼자는 두렵고 겁이 나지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모든 일을 우리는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이 언제 약해지고 언제 두려움에 쌓이느냐? 나와 함께 해줄 자가 아무도 없다. 내 편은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할 때, 나는 혼자라고 느껴질 때 가장 두려워하게 된다고 합니다. 요즘 얼마 전에 방송에 나옵니다. 통계에 의해서 50대와 60대 남성들이 고독사를 그렇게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나이에는 한창 자기 꿈을 더 펼치고 일할 나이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분들이 직장에서 퇴직을 하고 직장을 다시 구해보지만 나이에 걸려 번번이 실패하고, 그러다 보면 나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이 세상에서 받아줄 데가 없구나. 나는 쓸모가 없는 사람이구나. 누구도 나의 고통을 나누어줄 사람이 없구나. 그렇게 낙심을 하게 되고 극단적 선택을 하거나 집에서 고독하게 세상을 등지는 고독사가 그렇게 많다고 하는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만약에 그분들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알았다면 그렇게 허망하게 생을 포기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무능하다고 생각하고 자기를 도와줄 사람이 전혀 없다고 생각이 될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된다면 그 사람은 다시 일어설 용기와 희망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에게 가장 큰 용기와 희망과 확신을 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강하고 담대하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내가 너를 저버리지 않겠다고 하시는 하나님 말씀보다 나에게 더 큰 용기와 위로가 되는 말씀이 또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꼭 믿고 의지하시고 강하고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의 미래나 내가 해야 할 일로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늘 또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평범한 부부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야기의 시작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 등장하는 부부도 다른 집 부부와 별반 다르지 않게 자기들의 일에 매우 열정적으로 일하면서 사는 부부입니다. 이렇게 열심히 살다 보니까 4, 5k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살고 있는 절친한 친구의 집을 차일피일 미루다 보니까 여러 해 동안 방문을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의논하기를 이러다가 우리가 친구 집을 찾아가지 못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결심을 하고 한 날을 택하여서 이제 친구 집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그날은 날씨도 아주 쾌청했습니다. 아침 일찍 부부는 친구가 사는 마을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집을 나선 지 얼마 되지 아니해서 아내가 갑자기 친구 집을 과거에 방문했을 때에 그 친구 집을 가려면은 다리를 하나 건너야 되는데 그 다리를 건너가다가 너무 위험한 그런 일을 당한 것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만약에 아직도 그 낡은 다리 그대로 있다면은 우리가 그 다리를 건너가기가 얼마나 어렵겠는가. 아내는 그때부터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자기 남편에게 우리가 어떻게 그 다리를 잘 건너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아내는 말하기를 나는 그 다리의 상태가 아직도 그대로라면 나는 도저히 그 다리를 건널 자신이 없습니다 하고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으로는 강을 건너 친구 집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자 남편도 말합니다. 아, 그 다리 생각을 내가 깜빡 잊었네. 그 다리는 정말 위험한 다리인데 만일 그 다리가 부서져서 우리가 물에 빠져 죽으면은 어떡하지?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남편과 아내가 걱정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우리가 강에 빠져 죽기라도 하면 우리 아이들은 누가 책임질 것인가? 남편이 말하기를 다리가 무너져 우리 둘 중에 하나가 혹시 살고 하나가 죽으면 또 어떡하느냐? 그러자 부인이 또 두려운 눈으로 남편을 바라보면서 걱정을 합니다. 아내가 두려워하는 말을 하자 남편도 말하기를 나도 모르겠네. 우리 중에 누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내가 만약 실족사하거든 당신이 혼자 남아서 생계를 책임지고 아이들을 길러야 할 텐데 이 일을 어쩌면 좋아. 그러면서 계속 계속 나빠지는 그런 생각만 하면서 두 사람이 걸어갑니다. 이 부부는 가상적인 난관을 가지고 두려워 떨다 보니 어느덧 친구가 사는 마을 근처에 도착을 했고, 다행스럽게도 그곳에 있는 다리는 깨끗하고 튼튼한 새로운 다리로 놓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부는 가상적 난관을 끌어들여서 극단적인 그런 결과를 생각하면서 두려워했던 자신들의 모습을 부끄러워하면서, 아, 우리가 부질없는 걱정을 했구나 하고 친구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럴 때가 많지 않습니까? 일어나지도 아니할 가상적인 난관들을 생각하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일이나 장래는 내가 마음대로 핸들링 할 수 있는 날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을 만날는지 알 수 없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래에 일어날 일들은 나의 소관이 아닙니다. 주님이 결정하실 것이고 주님이 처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도 왜 우리가 미래에 내가 해야 할 일과 미래에 일어날 문제를 가지고 두려워하고 걱정하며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말씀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도 이런 강함과 담대함이 있었기 때문에 감옥에 갇혀서도 두 군사 사이에서 단잠을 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깊은 잠을 자고 있었으면 천사가 옆구리를 쳐도 베드로가 꿈쩍도 하지 않다가 계속해서 치니까 베드로가 그제서야 깨어나서 천사를 따라서 옥을 빠져나오게 되는 것을 봅니다. 도단성을 아람 군대가 겹겹이 둘러 포위하고 있는 것을 본 게하시가 자기 선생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선생님, 아람 군대가 우리가 거하는 성을 포위했는데 그 숫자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러자 엘리사가 말하기를 우리와 함께하는 자가 저들과 함께하는 자들보다 많으니라 하고 게하시의 눈을 열어 보게 해주었더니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도단성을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엘리사는 어떤 맥이 있었기에 그렇게도 느긋한 마음으로 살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계심을 그가 보고 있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고 강하고 담대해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강하고 담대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강하고 담대해야 할 이유는 하나님이 도와줄 사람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1절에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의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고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네 명령 아래 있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너는 강하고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와서 성전 공사를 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의 손길을 내가 준비하고 너에게 붙여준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선한 손길들을 붙여주고 계십니다. 어떤 때는 일면식도 없던 사람이 찾아와서 도와주고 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돕는 선한 손길을 반드시 예비해 놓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문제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자 할 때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내가 내 일을 하려고 하면은 하나님의 돕는 손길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합니다. 주를 위해서 그 일을 할 때에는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들을 준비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대역 그 성전을 짓는 일을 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이렇게도 많은 선한 손길들을 그에게 붙여 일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사업을 하든 직장을 다니든 공부를 하든 어떤 일을 하든지 내가 이 일을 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겠다라는 마음으로 일을 하신다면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좋게 보시고 돕는 선한 손길을 분명히 붙여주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강하고 담대하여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우리가 왜 강하고 담대해야만 하는가? 우리가 하는 일은 반드시 성공하고 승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해서 드디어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완공하고 하나님께 헌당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일은 반드시 성공하고 그 일이 반드시 승리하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패가 없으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시행착오도 없으십니다. 반드시 이기게 하시고 성공하게 하시고 마무리를 잘 짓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도 실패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반드시 끝에는 성공하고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느 고등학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들어오셔서 학생들에게 진짜 위대한 사람에 대해서 너희들이 수필을 쓰라고 했습니다. 학생들은 자기가 아는 사람들 중에 위대하다고 생각이 되어지는 사람을 모델로 수필을 썼습니다. 그런데 한 여학생은 자기 어머니를 모델로 수필을 썼습니다. 학생은 자기 어머님이 매주일마다 세탁기, 탈수기도 없이 그 수많은 빨래를 손수하신다고 적었습니다. 어머니는 빨랫감 하나하나를 정성 들여서 빨아서 마당에 쳐놓은 빨랫줄에 가지런히 늘어서 빨래를 말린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어머니가 빨래를 해서 빨랫줄에 가지런히 잘 늘어놓고 돌아섰는데 그만 빨랫줄이 무게에 못 견디고 뚝 끊어지면서 그 빨래가 한순간에 흙에 다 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다시 빨래를 주섬주섬 주워서 처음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 빨래를 다시 했습니다. 다 빤 후에 이번에는 빨래를 들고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목장의 푸른 언덕 비탈에다가 가지런히 빨래를 갖다 펴 널었습니다. 빨래를 펴놓고 나니 저 잔디밭에서 뛰어놀고 있던 강아지 두 마리가 깡충깡충 껑충껑충 뛰어오더니 빨래더미를 이리저리 뛰고 뒹굴어서 빨래를 엉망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어머니는 화를 내시는 기색이 없습니다. 소녀의 수필은 이렇게 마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하는 이것이 아니라 그 일어난 일, 주위의 환경에 대한 우리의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그를 의지할 때 우리 자신 앞에는 어떤 실패도 어떤 패배도 있을 수 없다는 자신감, 이런 자신감을 가지는 마음을 가지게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면 실패도 패배도 우리에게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내 인생의 한 토막 한 토막을 끊어서 볼 때에 실패하고 또한 패배할 경우도 있었지만, 그러나 그 실패나 패배는 성공으로 나아가는 나의 앞길에 하나하나의 징검다리 역할을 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절대로 헛되든지 실패하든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는 성공합니다. 믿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강하고 담대한 사람은 이런 성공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패배주의에 젖어 있고, 아, 나는 안 되는구나, 안 된다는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실패할래야 실패할 수가 없는 사람이야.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사람이야. 죽을래야 죽을 수도 없는 사람이다. 이런 마음가짐, 확신을 가지고 살면 우리의 삶은 반드시 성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도 내가 해야 할 일을 앞에 두고 두려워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선한 손길들을 지금도 하나님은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간헐적인 실패와 패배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가 성공으로 가는 길에 하나의 징검다리로 생각을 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 의지하고 부딪히는 일상과 맞서서 싸워 이겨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의 삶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